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승훈입니다. 이번 영상은 대시세 초입을 잡는 법인데요. 직장인 분들도 초보자분들도 대시세 초입을 잡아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케이피엑스 생명과학이 시월 달에 이렇게 바닥에서 시그널이 터지면서 급등 조정, 급등으로 단기간에 삼백 퍼센트 폭등이 나왔습니다. 대한과학 역시 바닥권에서 시그널이 나오면서 단기 이백 퍼센트 이상 폭등이 나왔죠. 에이비 프로바이오 역시 바닥권에서 시그널이 나오면서 급등을 했고요. 일신바이오, 어, 역시 바닥권에서 시그널이 나오면서 급등하고 조정 거치고 다시 한번 상승이 있었죠. 우리기술투자 최근에 비트코인 뭐 삼천이백만 원도 넘는 모습 나왔었는데 이렇게 바닥에서 시그널이 나오고, 어, 단기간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고요. 위지트 역시 뒤따라서, 음, 급등이 나왔습니다. 종근당 바이오 바닥에서 시그널 터지면서 급등을 했고요. 녹십자셀, 어, 바닥에서 시그널 터지면서 단기 오십 퍼센트, 녹십자 랩셀 바닥에서 시그널 터지면서 단기 백 퍼센트 가까운 시세가 나왔습니다. 현대바이오 바닥에서 시그널 터지면서 단기간에 삼백 퍼센트 시세 나왔고요. 신성 델타테크 바닥에서 시그널 터지면서 급등 박스 급등으로 날아갔고, 아남전자 바닥에서 시그널 터지면서 횡보 상승, 횡보 상승, 삼화네트웍스 최근에 바닥에서 시그널 터지면서 단기 백 퍼센트 가까운 시세, 한국프렌즈 역시 마찬가지로 바닥에서 급등, 횡보, 급등이 나왔고요. 키네마스터 바닥 시그널 나오고 단기간에 이백 퍼센트 폭등이 나왔죠. 대성엘텍 바닥 시그널 나오면서 단기 상한가, 동신건설 바닥 시그널 나오면서 단기 오백 퍼센트, 프리엠스 마찬가지로 바닥 시그널 나오면서 더블 단기 시세 나왔고요. 서현탑메탈 바닥 시그널 나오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고, 까뮤이엔씨 바닥 시그널 나오고 급등 박스 급등으로 갔고요. 이천이십 년 뭐 최고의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씨젠이죠. 진단키트 씨젠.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에 이렇게 시세가, 어, 시그널이 나오고 바닥에서, 그리고 나서 박스권을 거치다가 다시 시그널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급등 박스 급등을 거치면서 처음 시그널 나왔을 때 이만 사천 원, 이만 칠천 원이었는데 그것이 이제 급등 박스를 거치면서 삼십이만 원까지 갔었죠.
그 다음 최고의 종목, 이천이십 년 최고의 종목이 신풍제약이었는데 역시나 이천이십 년 이월 달에 바닥에서 시그널 나오고 박스권 거치면서 돌파 급등 시세가 연달아서 나오면서 처음 시그널 나왔을 때가 육천오백 원, 뭐 팔천 원 부근이었는데 이십일만 원까지 갔고요. 이름이 가-, 비슷한 신풍제지가 지난 구월 달에 바닥에서 시그널 나오면서 단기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뭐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 치료제 이슈로 바닥에서 시그널 나오면서 급등을 했었고요. 대시세의 시작은 어디서, 어, 확인할 수 있느냐? 초보자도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장기 평선의 방향이 장기 추세의 방향인데요. 장기 평선이 우상향이면 장기 추세가 우상향입니다. 장기 평선이 횡보, 횡보하고 있으면 장기 추세가 횡보고요. 장기 평선이 우하향이면 장기 추세도 역시 하락 추세인 거죠. 그러면 장기 추세, 장기 상승 추세의 시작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장기 평선이 우하향 이후 횡보하다가 우상향이 시작하는 자리가 장기 상승 추세의 시작, 대세 상승의 시작, 대시세의 초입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걸 간단하게, 음, 이평선과 주가의 표를 그려보면 이평선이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횡보를 하고 상승을 시작할 때 주가가 그 장기 이평선을 올라타고, 어, 보통 이제 바닥에서 올라타면 한 번에 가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 다시 한번 깨졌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다시 올라타면서 이렇게 대세 상승이 나오는 거죠. 그게 단기 이평선이든 장기 이평선이든. 근데 장기 이평선일수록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을 끌고 가는 거죠. 우리가 흔히 장기 이평선이라고 하면 장기 이평선의 기본이 백이십 일 이평선입니다. 한 달 이십 거래일로 계산해서 약 육 개월 거래일의 흐름을 쉽게 한눈에 볼 수 있는 선이 백이십 일 이평선이고, 일 년, 음, 거래일, 일 년의 흐름, 일 년의 추세를 한눈에 보여주는 게 이백사십 일 이평선, 약 이 년의 추세를 한눈에 보여주는 게 사백팔십 일 이평선, 약 사 년의 흐름을 한 번에 보여주는 게 구백육십 일 이평선인데 구백육십이나 천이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 숫자가 커질수록, 이평선의 숫자가 커질수록 그 작은 차이는 별로 큰 차이가 안 나는 거죠. 백이십 일 이평선이나 백십오 일 이평선이나 거기서 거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구백육십이나 천이나 거의 비슷해서 천일선이 초장기 이평선으로, 어, 쓰이, 쓰이고 있는 거죠. 차트에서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 사백팔십일 선, 구백육십일 선을 냅두고 나머지 선은, 어, 나 다른 이평선을 일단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보자분들이 보시기 편하도록, 음, 다른 이평선은 지우고 장기 이평선만 냅두고 볼게요.
그러면, 어, 케이피엑스 생명과학이 삼백 퍼센트 이렇게 시세 분출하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장기 이평선, 어, 위에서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고 그 위에서 움직이다가 지난, 어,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코로나로 한번 급락하고 V자로 올라오고, 그 다음 다시 장기 이평선에서 횡보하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거기서 거래가 이렇게 한 번씩 터지면서, 어, 매집 흐름이 나타난 거죠. 그러다가 다시 한번 거래가 터지고 그 매집 흐름 자리를 돌파하면서 돌파 급등, 조정, 급등으로 간 겁니다. 그래서, 어, 장기 이평선, 대표적으로 백이십, 이백사십, 사백팔십 이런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고, 그런 장기 이평선이 우하향일 때는 장기 추세가 뭐라고요? 우하락이라고요. 우하향. 음, 장기 이평선이 이렇게 이백사십일 선 검정색 선이 우하향이면 장기 추세가 우하향인 겁니다. 백이십일 선 우하향, 장기 추세 우하향인 거죠. 그 하락하던 장기 이평선이 횡보로 바뀌고 그 자리를 안착하고 나서, 어, 매수세가 들어오면 이렇게, 어, 강한 시세가, 어, 대상승, 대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열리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팬데믹 때 급락하고 올라와서 백이십일 선이 이렇게 우하향이니까 그 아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매물을 소화하는 기간을, 구간을 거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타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결국 장기 이평선 위에서 지지 받으면서 이렇게, 어, 매수세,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매집 흐름이 나타나고 그 다음, 어, 폭등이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뭘 확인해야 된다고요? 장기 이평선이 우하향 이후 횡보가, 횡보가 쭉 나타나고 주가가 장기 이평선을 올라타고 그 위에서 이렇게 지지가 나오는 모습을 확인하면 좋습니다. 또는, 어, 이평선, 장기 이평선이 횡보하면서 주가가 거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꽈배기를 만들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거래가 들어오는 모습 확인을 하면 좋고요. 또는 돌파 후 지지가, 아, 나오는 모습. 어, 여기 단기적으로 여기 보면은 이백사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 아래에서 움직이다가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하고 눌림, 지지가 나오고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대한과학도 콜드체인으로 이렇게 단기간에, 어, 삼백 퍼센트 이런 시세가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어, 백이십일 선 이렇게 우하향하고 있는데 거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백이십일 선 올라타고, 어, 백이십일 선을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하고 눌림, 지지가 나오면서, 어, 상승이 나왔고 박스권을 만들다가 돌파하면서 다시 시세가, 어, 분출되는 모습이죠. 이렇게.
여기서 이제 화살표 신호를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만드는 법, 기본 화살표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차트에서 오른쪽 클릭, 우클릭을 누르고요. 어, 수식 관리자로 들어갑니다. 수식 관리자로 들어가서 신호 검색으로 들어갑니다. 차트에 화살표를 만드는 방법을 할 때는 신호 검색으로 들어가서요. 여기서 이제 새로 만들기를 눌러야 되겠죠. 여기서 검색식명, 예를 들어서 백이십일 선 돌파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이십일 선 돌파. 수식에는 어떻게 입력하냐면 이렇게 입력할게요. C R O S S U P. 이제 cross up입니다. 어, 위로, 어, cross up, 위로 돌파를 했다는 얘기죠. 그 다음 C, C는 어, 종가를 얘기하는 거고요. 또는 종가, 종가가 곧 현재가가 되는 거죠. 장중에 만약에 검색을 하면. 그 다음 A, V, G, 평균입니다. 평균. 어, C, 최근 종가의 평균. 그 다음에 기간, 기간 일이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일정 기간의 평균을 돌파를, C가 일정 기간의 평균을 돌파한, 어, 그러니까 이동평균선. 예를 들어서 기간 일을, 그 다음 여기 지표 변수에 들어가셔서 기간 일을 치시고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백이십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이 의미는 백이십일의 평균, 그러니까 백이십일 이동 평균선을 얘기하는 거죠. 백이십일 평균값을 돌파하는 것을 찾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and and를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 V, V는 거래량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 V 다시 괄호 열고 일, 이건 일, 괄호 열고 일을 넣으면 전날의 거래량, 그러니까 오늘의 거래량, 현재의 거래량이 전날의 거래량 곱하기 배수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배수. 여기다가 그리고 지표 변수에 들어가서 배수를 어, 다섯, 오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거래량이 전날의 거래량 곱하기 오, 전날보다 오늘 거래량이 다섯 배 이상, 오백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경우를 찾아라. 수식 검증을 누르고요. 작업 저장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저, 저장이 되죠. 다음 닫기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차트 이 좌측 상단에 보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 거기를, 어, 클릭을 한 다음에, 어, 중간쯤에 신호 검색이라고 있습니다. 신호 검색을 누르고 내가 만든, 어, 신호죠. 사용자 검색으로 들어가서 지금 만든 백이십일 선 돌파점 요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어, 백이십일 선 돌파 화살표가 생기게 됩니다. 여기 백이십일 선 돌파 화살표가 생겼죠.
그래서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는 그런, 어, 캔들의 화살표가 생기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다시 수식관리자, 어, 차트에서 우클릭 누르고, 어, 수식관리자로 들어가서요. 내가 지금 만든, 어, 백이십일 선 돌파해서 그걸, 어, 복사를 해볼게요. 이렇게 좌측 상단에 복사를 누르고 이번에는, 아, 이백사십일 선 돌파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간단하게 이걸 이백사십만 바꾸면 이제 되는 겁니다. 대신에 색깔을 다른 걸로 빨간색으로 한번, 어, 해보겠습니다. 다음 수식 검증, 작업 저장을 누르면 이제 이백사십일 선 돌파점이 생기는 거죠. 그럼 다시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로 들어가서, 어, 신호 검색 아래 사용자 검색, 거기에서 지금 만든 이백사십일 선 돌파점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이백사십일 선 돌파가 생깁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하는 캔들에서, 어, 화살표가 생기는 거죠. 같은 방법으로, 어, 사백팔십일 선 돌파도 한번, 아, 만들어 볼게요. 음, 다시 한번 이걸 복사를 누른 다음에 이름을 사백팔십일 선 돌파로 바꾸고 색깔은 뭐 예를 들어서 핑크색으로 해주고요. 어, 여기 숫자를 기간을 사백팔십으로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항상 수식 검증을 눌러서 혹시라도 오류가 있는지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다시 이제 사백팔십일 선 돌파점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본 화살표가 세 개가 만들어졌는데요. 대한과학은, 어, 팔월 달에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을 동시에 돌파하고 상승 조정, 뭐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급등으로 연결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케이피엑스 생명과학은, 어, 마찬가지로, 어, 시월 달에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하면서 급등 조정, 급등으로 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에이비프로바이오 같은 경우는, 음, 지난 칠월 달에 이렇게, 음, 돌파하는 모습이 있었고요. 화살표가 있었고, 그리고 다시 내려왔다가 아직 역배열이죠. 어, 이백사십일 선 우하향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하향일 때는 올라갔다가도 다시 내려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다시 여기서 화살표가 나왔는데 올라갔다 내려왔고, 그리고 나서 뭘 확인하라고 그랬어요? 예, 장기 이평선이, 어, 횡보성으로 바뀌고, 여기 회색선 백이십일 선이 우상향으로 됐죠. 그 다음, 어, 핑크색 선 사백팔십일 선도 이렇게 우상향으로 바뀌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여기서, 어, 회복 양봉, 지지, 도지 등이 나오다가, 어, 급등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찾아서 이런 종목을 찾아서 이렇게, 음, 종목을 찾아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지켜보다가 거기서 이렇게 백이십일 선 지지, 도지, 지지, 양봉, 사백팔십일 선 지지, 양봉, 아, 이백사십일 선, 아, 이백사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이 동시에 있는 자리에서 지지 양봉이 나왔고, 그 다음 사백팔십일 선 회복 양봉, 사백팔십일 선 지지 양봉, 사백팔십일 선 지지 도지, 이런 게 나오다가 그 다음에 한 차례씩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거기서 이제 어떤 시제, 시대에 맞는 그 시대, 그 시장 상황에 맞는 트렌드에 걸리면, 그 뉴스와 이슈가 그 시대의 트렌드에 걸리면 폭등으로 가는 거고, 그런 트렌드에 걸리지 않으면 그래도 보통 상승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동평균선을 얘기할 때 흔히 예를 들어서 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이십 일간의 주가를 더해서 이십으로 나눈 이십 일간의 평균값이잖아요. 그러면 다른 색으로, 다른 식으로 해석하면 이십 일간 주가를 평균한 것이기 때문에 이십 일간 그 주식을 산 사람들의 전체적인 평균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럼 그런 얘기는 무슨 얘기냐? 장기 평선이 이렇게, 어, 수렴이 되고 횡보가, 우하향 횡보가 된다는 건 장기간에 걸쳐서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사백팔십일 선이 이렇게 모여 있다는 건 장기간에 걸쳐서 백이십일, 이백사십일, 사백팔십 거래일간 산 사람들의 평균값이 이렇게 안정적으로 바닥에서 구축이 됐다는 거예요. 장기간 횡보 매물 소화를 하고 있다는 거고, 여기서부터 상승을 시작하면 장기 매수 평단 위로 올라가면서 모두가 해피한 상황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특히나 이렇게 그 앞에 수개월 또는 수년간 매물이 없는 경우는, 어, 이런 고점이 없는 매물대가 없는 경우는 더욱더 쉽게, 어, 상승을 할 수 있는데, 그때 어떤 이슈가 붙어주면, 뭐 최근에 코로나 치료제, 뭐 진단, 그 전에는 진단 키트, 뭐 백신 이런 이슈가 붙어주면, 음, 크게 갈 수가 있는 거죠. 우리 기술 투자 비트코인 대장주로 급등이 나왔는데, 여기서 한 번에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사백팔십일 선 돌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어, 백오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는데, 이날 제가 바로 시월 십구일 날 유튜브 영상을 올려서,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영상에서 이 종목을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나서 다다음 날 급등을 하고, 어, 그리고 나서 급등 시세가 계속 이어졌었죠. 어, 위지트도 마찬가지로 뒤따라서 후발주로 비트코인, 음, 가상화폐 후발주로 급등이 나왔는데, 여기서 화살표가 나오고 횡보하다가 다시 화살표 나오면서 급등하고 급등 조정 급등이 나왔고요. 어, 종근당 바이오 백이십일 선 돌파하면서 급등 조정 급등 조정 급등 조정 급등. 최근에 녹십자셀 이렇게 바닥권에서, 어, 화살표가 딴딴 뜨면서 급등 조정 급등이 나왔고, 녹십자 랩셀 바닥에서 이백사십일 선 지지 양봉, 백이십일 선 돌파 양봉, 백이십일 선 지지 양봉, 그리고 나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현대바이오 이백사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 사백팔십일 선을 한 방에 돌파하면서 돌파 눌림, 그 다음 급등이 나왔죠.
신성델타테크는 여기서 이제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고 이백사십일 선 돌파 지지가 나왔죠. 그러다가 이백사십일 선 돌파 지지 이후에 상승했다가 다시 빠졌고 사백팔십일 선에서 지지가 나오고 한 차례 상승했다 전고점 부딪히고 빠졌고요. 그 다음 여기서 사백팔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에서 이중바닥 형태를 만들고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오고 또 박스권을 만들다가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아남전자는 구월 달에 백이십일 선 돌파, 시월 달에 사백팔십일 선 돌파, 그리고 사백팔십일 선과 이 돌파 장대 양봉, 상한가 양봉의 중심에서 계속 지지가 나오고 결국 중심에서 지지 양봉이 나오다가 돌파 급등하면서 이틀간 오십 퍼센트 시세가 나왔고요. 삼화네트웍스는 사백팔십일 선에서 부딪히다가 사백팔십일 선 돌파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나왔죠. 한국프렌즈 최근에 이렇게 이백사십일 선 돌파, 백이십일 선 돌파 이후에 눌림 거치고 급등이 나왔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항을 받다가 돌파 안착을 하면, 돌파 지지가 되면, 돌파 지지가 되면 그 다음 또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무조건은 아닙니다. 주식에 무조건은 없죠. 이백사십일 선 돌파 안착 지지가 나왔죠. 백이십일 선 돌파 지지, 그리고 급등으로 가는 모습이죠. 대성일텍 이백사십일 선과 사백팔십일 선 저항받다가 백이십일 선 돌파, 이백사십일 선, 사백팔십일 선 돌파하고 급등. 동신건설. 동신건설 보면 최근에 여기서 백이십일 선 돌파하면서 급등 조정 폭등으로 어, 단기간에 오백 퍼센트 이상 폭등이 나왔는데, 그 전에 이렇게 다시 음, 칠월 달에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사백팔십일 선 돌파하면서 한 차례 시세 나왔다가 어, 조정 구간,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거치고 다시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온 거죠. 프리엠스 마찬가지고요. 동신건설, 프리엠스 모두 이재명, 어, 관련주로 상승 첫날 소개해드리고 다음날, 어, 상승 상한가 양봉에 상승 음봉이 나와서 다시 한번, 음, 곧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는데 바로 다음날 돌파하면서, 어, 시세 폭등으로 이어졌죠. 최근에 윤석열 관련주 서현탑메탈도 바닥권에서 이렇게 돌파 화살표가 나오면서 급등, 그 다음 박스권을 만들다가 다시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안철수 관련주 까미유엔씨도 역시나 바닥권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백이십일 선, 이백사십일 선, 사백팔십일 선 돌파 조정, 그리고 박스권을 만들다가 또 돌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슈가 붙어주니까, 서울시장 이슈가 붙어주, 출마 이슈가 붙어주니까 급등이 나온 건데, 이슈가 붙어주면 폭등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이슈가 안 붙어주면 상승을 완만하게 상승을 했다가 뭐 다시 또 기간 조정을 거치거나 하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살표 이게 나온다고 무조건 올라가는 건 아닌데 어떤 대시세 상승의 초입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목을 해야 되는 게 화살표가 나온다고 무조건 올라간다가 아니라 어, 장기 이평선이 장기 우하향 횡보하다가 거기를 올라타고 지지가 나오면 이렇게 올라타고 올라타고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그리고 지지가 이렇게 나오다가 급등으로, 이슈가 맞물리면 급등으로 가는데, 이렇게 장기 이평선 우하향 이후 횡보가 나타나면서 주가가 그 위를 돌파하고 지지받고 지지 흐름이 계속 나오면서 그러면서 뭔가 이슈가 붙어줄 때 급등을 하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장기 이평선 횡보하고 수렴되고 주가가 그 위에 올라타고 지지가 나오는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쭉 넣어놓고, 직장인분들 이거는 장 끝나고 음, 이렇게 검색을 해서 종목을 찾아놓고, 그리고 나서 지지 흐름이 나오면 거기서 어, 진입을 해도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바닥권이기 때문에 어, 좀 부담이 덜한 거죠. 초보자분들이나 직장인분들이 그런 종목을 빠르게 어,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어, 가장 먼저 이제 주가 이동평균을 예, 봐야 되겠죠. 주가 이동평균을 돌파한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어떤 돌파? 어, 주가 일 이평은 어, 현재가, 종가를 얘기하는 겁니다. 하루 평균은 하루니 그냥 그 값이 된 거죠. 그래서 일 이평이 이백사십이 평을 골드크로스하는 종목을 찾아라. 이렇게 하면 쉽게 종목을 찾을 수 있는데, 거기서 너무 많은 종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 뭐 예를 들어서 어, 거래량, 거래량을 볼게요. 거래량을 전일 대비 거래량이 급증한 종목, 거래량이 늘면서 돌파한 종목, 전일 동시간대 대비 거래량 뭐 예를 들면 오백 퍼센트 이상, 이거는 이제 본인이 수치를 조정할 수 있는데, 개별주 테마주일수록 이게 수치가 커, 커야 되고요. 그 다음 좀 중소형주인데 좀 펀더멘탈이 있는 중소형주, 반도체라던가 대표적으로 이런 펀더멘탈이 있으면서 막 어, 중장기 상승을 이렇게 하는 종목, 완만하게 중장기 하는 상승 종목은 퍼센테이지 비율이 좀 낮아야 되겠죠. 그 다음 주가, 이렇게 해도 종목이 이제 많이 나오면 주가 등락률을 예를 들어서 그냥 뭐 한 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장기 이평선을 올라탄 것보다 뭐 예를 들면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어, 장기 이평선을 올라탄 종목, 이런 식으로 하면 어, 좀 어느 정도 매수세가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폭이 나오면서 장기 이평선을 돌파한 종목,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뭐 조건식 저장을 하고 검색을 해서 그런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이렇게 쌓아놓고, 서창이 끝나고 직장인분들 저녁 때 한 번씩 쭉 차트를 보다가, 어, 차트를 보다가 이제 의미 있는 돌파가 나왔거나 의미 있는 돌파 이후에 어, 횡보를 거치면서 뭔가 지지받는 흐름이 나온다거나, 음, 돌파 이후에 눌림이 이쁘게 나온다거나 그런 종목들을 어, 보고 공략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본 화살표 만드는 방법과 아주 기본 조건 검색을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좀 더 공부하셔서 어, 본인만의 어떤 기준을 강화시키면 되겠죠. 절대 이렇게 급등을 했을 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요. 급등 이후 어, 지지를 눌림목이 나오고 지지를 확인하고 들어가시면 좀 비교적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음, 일목균형표를 한번 넣어보는데, 어, 바닥권에서 이제 급등하고 횡보를 거치다가 다시 급등을 했을 때는, 직장인분들이 이제 이미 급등하고 반결, 발견을 했을 때는 뭐 예를 들면 일목균형표의 어떤 전환선이나 기준선 이렇게 지지 양봉을 확인하면서 접근하면 좀 더, 음, 안정적으로 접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추격 매수를 피하고 지지를 확인하고 접근하는 거죠. 어, 우리 기술 투자도 바닥권에서 갑자기 어, 준상한가 급등이 나오면서 어, 날아갔는데, 그리고 나서 이렇게 지지를 화-, 확인하면서, 지지를 확인하면서 접근하면 좀 더 수월하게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뭐 종근당 바이오도 급등하고 조정 거치고, 어, 지지 양봉을 확인하면서, 어, 지지를 확인하면서 지지 양봉을 확인하면서 접근해 볼 수 있을 거고요. 네. 여기도 첫날 상한가하고 둘째 날 눌렸다가 다시 지지 양봉을, 어, 지지를 확인하면서 접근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 최근에 신성델타테크가 바닥권 박스 돌파 상한가가 나오고 중심선 지지가 나오고 또 상한가를 갔죠. 어, 삼화네트웍스 상한가 가, 아, 장대 양봉 나오고 사백팔십일 선 돌파 이후에 사백팔십일 선 지지였는데 그, 그 자리가 중심선, 아, 그러니까 일목균형표의 기준선 지지와 맞물리는 자리였고요. 네. 한국프렌즈도, 어, 이렇게 장기이평 돌파하고 나서 이렇게, 어, 중-, 기준선, 어, 전환선, 기준선, 지지 양봉이 나오면서 급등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주식이 절대적인 것은 없습니다. 뭐 이평선에 절대적인 거, 뭐 백이십일 선이 좋다, 이백사십일 선이 좋다, 사백팔십일 선이 좋다, 누구는 뭐 천일 선이 좋다, 뭐 기준선이 좋다, 일목균형표가 이평선보다 좋다, 이런 거 없어요. 어, 그때 그때 상황에 따라서 장단점이 있고 본인한테 잘 맞는 것을 찾아서 본인의 기준을 세워 나가야 하는 겁니다. 검색기 등 기술적 지표 등 호가창이든 모두가 어, 하나의 도구일 뿐이고 하나의 도구만으로 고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어, 반복학습하고 소액 연습을 하면서 경험을 쌓고 노하우를 쌓고 자신만의 원칙과 기준을 세워야 하는 거죠. 이천이십 년 장이 끝났는데 엄청나게 강한 역대급 유동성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장세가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예단할 수는 없습니다만 현재 유동성 장세가 엄청나게 좋은 것은 사실이고 전통적으로 일월은 일월 효과가 나타나는데 이 역대급 유동, 유동성 장세가 끝나기 전까지 본인만의 원칙과 기준으로 안정적인 수익 내 보시기 바랍니다. 공부 열심히 하셔서 이 장에서 수익 잘 내시고요. 항상 추격 매수 조심하시고 원칙 매매로 안정적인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